미국 정부가 발칵 뒤집어졌습니다. 미국이 제시한 방위비 분담금 세 배 인상 요구를 한국이 단칼에 거절했기 때문인데요. 미국의 보호 없이는 중국과 북한의 견제를 절대 버티지 못할 것이라 생각했던 미국은 완전히 당황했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한국 측의 반박이었어요.
미국이 받는 동북아 정보의 절반 이상이 한국에서 나갑니다.
이게 무슨 소리죠? 한국이 미국에게 정보를 준다고요? 미국 국방부는 급하게 내부 자료를 뒤졌습니다. 그리고 경악했어요. 러시아군 동향 보고서의 육십 퍼센트가 한국에서 나온 거였거든요. 설상가상으로 독일, 프랑스, 심지어 일본까지 한국 편을 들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미국은 특별 요원을 파견하기로 결정했어요. 바로 릴리 스펜서 대령이었습니다. 그녀가 받은 임무는 명확했습니다. 한국이 뭘 믿고 이러는지 직접 확인하고 현실을 깨우쳐줘라. 릴리는 자신만만했어요. 일주일이면 충분할 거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그녀가 한국에서 목격한 진실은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과연 누가 누구를 보호하고 있었던 걸까요? 한미동맹에 숨겨진 진실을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잠깐 일 초만 투자해서 구독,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릴리 스펜서 대령입니다. 미 국방부에서 이십 년간 정보 분석과 전략 수립을 담당해왔죠. 나토에서도 오 년간 실무를 맡았고 동맹국들의 능력과 한계를 누구보다 잘 안다고 자부했습니다. 그런데 지난 삼월 국방부 회의실에서 들은 이야기는 정말 황당했어요. 한국이 방위비 세 배 증액 요구를 전면 거부했다는 거였습니다. 윌슨 차관보가 책상을 탕탕 치며 말했죠. 한국이 감히 우리 요구를 거부한다고? 그들이 우리 없이 뭘 할 수 있다는 거야? 저는 속으로 웃었습니다. 한국이 선택권을 가질 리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미군 기지가 있고 미국 정보망에 의존하며 핵우산 아래 있는 나라 아닌가요? 협상이라기보다는 통보에 가까운 일이라고 봤습니다. 사실 저도 한국을 그런 나라로만 알고 있었어요. 미국의 보호를 받으며 경제성장에만 집중하는 전략적 사고가 부족한 국가라고 말이죠. 하지만 첫 번째 충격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한국 측에서 보내온 공식 답변서를 읽는 순간 제 손이 떨렸습니다. 미국이 받는 동북아 정보의 절반 이상이 한국에서 나가고 있습니다. 방위비 문제는 상호 협력의 관점에서 재논의되어야 합니다. 무슨 소리죠? 한국이 우리에게 정보를 준다고요? 저는 급하게 내부 자료를 뒤져봤습니다. 그리고 경악했어요. 지난 육 개월간 러시아군 동향 보고서의 육십 퍼센트가 한국 사이버 첩보국에서 나온 거였습니다. 중국 해군 동향 자료의 절반도 마찬가지였고요. 더 충격적인 건 다음 날이었어요. 한국의 정찰 위성이 러시아 극동 지역의 전차 이동을 우리보다 열두 시간 빨리 포착했다는 보고가 올라왔습니다.
엔에스에이 분석관들이 당황하는 모습을 직접 봤죠. 그들이 컴퓨터 화면을 뚫어져라 쳐다보며 중얼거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이게 어떻게 가능하지? 우리 위성보다 해상도가 더 좋은데? 설상가상으로 독일과 프랑스, 심지어 일본까지 한국의 입장을 지지한다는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갑자기 우리가 외교적으로 고립되는 상황이 벌어진 거예요. 유럽 언론들도 미국의 일방적 요구라며 비판적으로 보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윌슨 차관보가 저를 불렀습니다. 스펜서 대령, 한국에 가서 이 상황을 정리해줘. 그들이 뭘 믿고 이러는지 직접 확인하고 와. 저는 자신있게 대답했습니다. 네, 차관보님. 일주일이면 충분할 겁니다. 그때만 해도 한국이 여전히 우리 보호 아래 있는 나라라고 믿었거든요. 제가 얼마나 큰 착각을 하고 있었는지도 모르고 말이죠. 챕터 이 오만의 파견. 한국행 비행기에 오르기 전날 국방부 내부 회의가 있었습니다. 제가 들어간 건 기밀 등급 높은 브리핑룸이었어요. 벽면 스크린에는 동북아 감시망 지도가 떠 있었죠. 빨간 점들이 미군 기지를 나타내고 파란 선들이 정보 수집 네트워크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브라이언 국장이 레이저 포인터로 한반도를 가리켰습니다. 만약 한국과의 협력이 중단되면 우리 동북아 감시 능력의 사십 퍼센트가 사라집니다. 사십 퍼센트요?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그 정도였다고요? 제가 알기로는 한국이 우리 정보에 의존하는 정도가 훨씬 클 줄 알았거든요. 한국의 지리적 위치가 중국과 러시아 감시에 핵심적이에요. 게다가 그들의 사이버 정보 수집 능력이. 브라이언 국장이 말을 멈췄습니다. 뭔가 말하기 곤란한 게 있다는 뜻이었죠. 다른 참석자들도 서로 눈치를 보고 있었어요. 윌슨 차관보가 제게 직접 지시했어요. 스펜서 대령, 이건 단순한 협상이 아니야. 전략적 압박이 필요해. 한국이 우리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걸 확실히 인식시켜줘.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사실 제 마음속엔 이미 결론이 나 있었어요. 한국은 아직 국제정치의 큰 그림을 보지 못하는 미성숙한 국가라고 생각했거든요. 경제력은 있지만 군사적, 전략적 사고는 여전히 미국에 의존하는 단계라고 봤습니다. 비행기 안에서 저는 비공식 보고서를 작성했습니다. 제목은 한국의 전략적 인식 부족과 대응 방안이었어요. 한국이 자신들의 실제 위치를 모르고 있으며 미국의 보호막 없이는 중국이나 북한 위협에 제대로 대응할 수 없다고 적었죠. 특히 한국의 정보 수집 능력은 여전히 초보 수준이며 미국이 제공하는 위성 정보와 신호 정보에 절대적으로 의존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 마중 나온 미 대사관 관계자가 제게 귀띔했습니다. 대령님, 한국 측에서 이미 대령님 파견 사실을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외교부 이지우 차관보가 특별대응팀을 꾸렸다고 하더군요. 뭐라고요? 제 파견이 비밀사항이었는데 벌써 알고 있다고요? 이상했습니다. 하지만 별로 걱정되지 않았어요. 오히려 한국 측이 미리 준비한다면 제가 전달할 메시지가 더 명확하게 전달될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호텔방에서 서울 시내를 내려다보며 생각했습니다. 깔끔한 도시 풍경이긴 하지만 결국 미국의 우산 아래 있는 나라 아닌가요? 내일 만날 한국 관리들이 어떤 반응을 보일지 궁금했어요. 아마 예상보다 순순히 협조할 거라고 봤습니다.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니 그때 제가 얼마나 오만했는지 몰랐네요. 챕터 삼 차 충돌, 예측 밖의 한국. 다음 날 아침, 저는 외교부로 향했습니다. 서울 도심을 지나면서 깜짝 놀랐어요. 인프라 수준이 런던보다 나은 것 같았거든요. 지하철역은 물론이고 도로 체계며 건물들까지 정말 체계적이더군요. 특히 디지털 사이니지와 오지 통신망이 도시 곳곳에 완벽하게 구축되어 있었어요. 이런 걸 보니 한국의 기술력이 생각보다 훨씬 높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외교부 청사에 도착했을 때 이지우 차관보가 직접 마중 나왔습니다. 키가 크고 인상이 날카로운 사람이었어요. 악수를 나누는데 그의 영어가 완벽했습니다. 억양도 거의 네이티브 수준이더군요. 스펜서 대령님, 멀리서 오셨습니다. 바로 회의실로 안내해드리죠. 회의실에 들어서니 한국 측 인사들이 이미 앉아 있었어요. 모두 정장을 단정하게 차려입고 있었고 각자 앞에는 두꺼운 자료집이 놓여 있었습니다. 뭔가 철저하게 준비한 느낌이었죠. 저는 준비해온 브리핑 자료를 꺼내며 말했습니다. 차관보님, 우리가 논의할 사안은 명확합니다. 한미동맹의 지속적 발전을 위해. 그런데 이지우 차관보가 제 말을 끊었어요. 대령님, 혹시 방위비 증액 논리가 북한 위협 증가에 기반한 건가요? 아니면 중국의 군사력 확장 때문인가요? 저는 당황했습니다. 제가 막 꺼내려던 논리를 미리 파악하고 있다는 뜻이었거든요. 마치 제 머릿속을 들여다본 것 같았어요. 두 가지 모두 고려사항이죠. 하지만 그렇다면 이 자료를 먼저 보시죠. 이지우 차관보가 태블릿을 저에게 건넸어요. 화면에는 북한 미사일 기지의 실시간 위성 영상이 떠 있었습니다. 해상도가 놀라울 정도로 선명했어요. 심지어 기지 내 인원들의 움직임까지 식별할 수 있을 정도였습니다. 이건 한 시간 전 촬영한 겁니다. 현재 북한의 미사일 이동 상황을 실시간으로 파악하고 있어요. 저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이 정도 정보 수집 능력이 있다고요? 미국의 군사위성 수준과 맞먹는 것 같았어요. 오후에 있었던 국방부 실무진과의 첫 회의는 더욱 충격적이었어요.
한국 측에서 미국의 작전 계획 일부를 지적하며 개선안을 제시했거든요. 러시아 극동 함대의 이동 패턴을 보면 미군의 예상 경로가 실제와 십오 퍼센트 차이가 납니다. 그러면서 실시간 영상을 보여줬어요. 러시아 군함들이 움직이는 모습이 생생하게 보였습니다. 함정 종류부터 이동 속도까지 정확하게 분석되어 있었어요. 회의가 끝나고 한국 측 대표가 차분하지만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대령님, 우리는 동맹이지 보호 대상이 아닙니다." 그 순간 제 머릿속이 복잡해졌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알던 한국과 완전히 달랐거든요. 챕터 사기지에서의 반전. 셋째 날 평택 미군기지 투어가 예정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한국 측 관계자들에게 미군의 첨단 시설들을 보여주며 동맹의 중요성을 강조하려고 했어요. 사실 이번 투어가 제 작전의 핵심이었습니다. 한국이 얼마나 미국 군사력에 의존하고 있는지 직접 보여주려는 거였거든요. 그런데 기지에 도착하자마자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게 진짜 기지예요? 제가 본 건 상상을 초월하는 시설이었어요. 방공시설부터 통신망까지 모든 게 최첨단이었습니다. 특히 지하 벙커 시설은 제가 본 어떤 미군 기지보다도 견고해 보였어요. 콘크리트 두께만 해도 삼 미터가 넘어 보였습니다. 더 놀라운 건 안내하는 한국군 관계자의 설명이었어요. 기지 설계와 시공, 방호시설 모두 한국이 주도했습니다. 미군 기준에 맞춰 건설했지만 기술적으론 한국 기술이 더 많이 들어갔죠. 정말 그런 건가요? 저는 미군 시설 관리자에게 확인했어요. 잭슨 중령이라는 분이었는데 이십 년 넘게 여러 기지에서 근무한 베테랑이었습니다. 맞습니다, 대령님. 특히 지하 방호시설은 한국 기술 없이는 불가능했을 겁니다. 지질학적 특성을 완벽하게 파악해서 설계했거든요. 한국군이 탄도미사일 방호 시뮬레이션을 보여줬어요. 거대한 스크린에 미사일 궤도가 실시간으로 표시되고 요격 시스템이 자동으로 작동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레이더 신호부터 요격 미사일 발사까지의 과정이 초단위로 정확하게 계산되고 있었어요. 패트리어트 시스템과 우리 천궁 시스템이 연동되어 있어요. 요격 성공률이 단독 운용할 때보다 삼십 퍼센트 높아졌습니다. 저는 점점 말문이 막혔어요. 더 충격적인 건 보급망 시설이었습니다. 기지 내 거대한 창고들을 둘러보는데 모든 시설이 한국 기업에서 납품한 거였어요. 기지 내 모든 보급품, 연료, 심지어 정수시설까지 한국에서 공급하고 있습니다. 현지 조달률이 구십오 퍼센트를 넘어요. 제가 중얼거렸죠. 이 정도면 미군이 세 들어 사는 셈이네. 한국 측 관계자가 웃으며 대답했어요. 동맹이니까 당연한 거 아닌가요? 서로 도우며 사는 거죠. 그때 갑자기 경보음이 울렸습니다.
북한 지역에서 수상한 움직임이 포착됐다는 거였어요. 한국의 정찰 위성이 실시간으로 사할린 인근 러시아 함정 이동을 추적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삼십 분 전부터 추적하고 있어요. 미 태평양 함대에도 이미 정보를 전달했습니다. 저는 그제야 깨달았어요. 여기서 누가 누구를 보호하고 있는 건지 헷갈리기 시작했거든요. 저녁에 숙소로 돌아와서도 머릿속이 복잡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알던 한미동맹의 구조가 완전히 뒤바뀌어 있었어요. 챕터 오 훈련장에서의 깨달음. 넷째 날은 연합훈련 참관이었습니다. 저는 한국군의 실제 전투 능력을 보고 싶었어요. 지금까지 본 것들이 과장된 건 아닌지 확인하고 싶었거든요. 솔직히 말하면 한국군이 아무리 좋은 장비를 가져도 실전 경험이 부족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경기도 포천 훈련장에 도착했을 때 한국의 케이투 흑표 전차들이 일렬로 서 있었어요. 검은 위장색이 정말 위압적이더군요. 차체도 생각보다 컸고 포탑의 각도나 장갑 배치를 보니 상당히 공격적으로 설계된 것 같았어요. 훈련이 시작되자 저는 눈을 떼지 못했습니다. 케이투 전차의 기동성이 상상 이상이었어요. 험준한 지형을 마치 평지처럼 달려나가는 모습에 입이 떡 벌어졌습니다. 특히 급경사면을 오르내릴 때의 안정성이 놀라웠어요. 저게 정말 가능한 거예요? 옆에 있던 한국군 관계자가 자랑스럽게 말했어요. 시속 칠십 킬로미터로 기동하면서 정확히 목표물을 타격할 수 있습니다. 세계에서 몇 안 되는 전차죠. 자동장전 시스템과 사격 통제 시스템이 완전히 연동되어 있거든요. 이어서 천무 다연장 로켓 시연이 있었어요. 하늘을 가르며 날아가는 로켓들을 보며 저는 소름이 돋았습니다. 폭발음과 함께 표적들이 완전히 사라졌거든요. 정확도도 놀라웠지만 연사 속도와 파괴력이 상상을 초월했어요. 더 놀라운 건 작전 지휘 방식이었어요. 미군과의 연합훈련인데도 한국군이 주도권을 잡고 있었습니다. 지휘소에서 실시간으로 전술 상황을 분석하고 명령을 내리는 모습이 정말 체계적이었어요. 원래 이런 식으로 진행되는 건가요? 미군 장교가 대답했어요. 한국군 주도로 하면 작전 시간이 삼십팔 퍼센트 단축됩니다. 그들의 지휘 체계가 더 효율적이에요. 특히 정보 수집과 분석 속도가 우리보다 빨라요. 사이버전 시뮬레이션에서는 정말 깜짝 놀랐어요. 한국군이 미군 장비의 보안 허점을 찾아내서 개선 방안을 제시했거든요. 컴퓨터 화면에는 복잡한 코드들이 빠르게 스크롤되고 있었습니다. 이 부분에 취약점이 있어요. 중국이나 러시아가 이걸 파악하면 위험할 겁니다. 한국군 사이버전 장교가 실시간으로 해킹 시도를 막아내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손가락이 키보드 위에서 번개처럼 움직였습니다. 동시에 여러 개의 모니터에서 각종 보안 상황을 감시하고 있었어요.
훈련이 끝나고 미 국방부 소속 분석관이 저에게 조용히 말했어요. "대령님, 한국군의 일부 전술이 우리보다 앞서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도시 전투와 사이버전 분야에서 말이죠." 그날 저녁 한국에서 개발한 군집 드론 시연도 봤어요. 수백 대의 작은 드론들이 마치 한 생명체처럼 움직이며 적군 진지를 정확히 타격했습니다. 마치 새떼가 날아가는 것처럼 자연스러웠지만 파괴력은 상상을 초월했어요. 이건 우리 미군 고위층에서도 관심이 많아요. 기술 이전 요청이 들어왔거든요. 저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제가 한국에 온 목적이 완전히 바뀌어야 한다는 걸 말이에요. 챕터 육 진짜 전장은 정보였다. 다섯째 날 서울 외곽에 있는 한국의 정보센터를 방문했습니다. 보안이 삼엄한 지하시설이었어요. 입구부터 여러 단계의 보안 검색을 거쳤고 핸드폰이나 전자기기는 모두 특별 보관함에 맡겨야 했습니다. 엘리베이터로 지하 오 층까지 내려가니 거대한 작전실이 나타났습니다. 벽면을 가득 채운 스크린들에는 실시간 위성 영상들이 떠 있었어요. 중국, 러시아, 북한의 주요 군사시설들이 생생하게 보였습니다. 마치 에스에프 영화 세트장에 온 것 같았어요. 수십 명의 분석관들이 각자 컴퓨터 앞에 앉아 집중하고 있었습니다. "이건 실시간인가요?" 한국 정보기관 관계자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네, 우리 정찰 위성과 전자정보 수집 시스템으로 이십사 시간 감시하고 있습니다. 현재 운용 중인 위성만 십이 기예요. 더 놀라운 건 중국 내부 정보였어요. 중국 군수공장의 생산량부터 병력 이동 상황까지 상세하게 파악하고 있었거든요. 심지어 중국 고위 장성들의 동선까지 추적하고 있다는 거였어요. 어떻게 이런 정보까지 수집할 수 있는 거죠? 해상도 삼십 센티미터 이하의 민간 위성과 전자파 탐지 시설, 그리고 사이버 정보 수집을 복합적으로 활용합니다. 여기에 인공지능 분석 시스템까지 더해지죠. 제가 정말 충격을 받은 건 다음 자료였어요. 북한 미사일 실험 중 내부 과학자들의 이메일까지 감청에 성공했다는 거였습니다. 컴퓨터 화면에는 북한 과학자들이 주고받은 메시지들이 한글로 번역되어 표시되고 있었어요. "이 내용들이 정말 사실인가요?" 네, 미 국방부에도 공유하고 있는 자료입니다. 펜타곤 정보 분석 보고서의 기초 데이터 중 상당 부분이 여기서 나갔어요. 저는 갑자기 깨달았어요. 지금까지 미국이 받아온 동북아 정보의 절반 이상이 정말 이곳에서 나갔다는 걸 말이죠. 그동안 제가 펜타곤에서 분석했던 수많은 보고서들이 사실은 한국의 정보를 바탕으로 한 거였던 거예요. 정보센터 책임자가 저에게 의미심장하게 말했어요. "대령님, 정보는 일방적으로 받기만 하는 게 아닙니다. 서로 주고받을 때 더 정확해지죠. 그게 진정한 동맹의 기초가 되는 거고요." 컴퓨터 화면에 펜타곤 내부 보고서가 떠올랐어요. 제가 작성에 참여했던 보고서였습니다.
그런데 그 보고서의 기초 데이터 칠십 퍼센트가 한국에서 제공받은 거였더군요. 저는 그 사실을 전혀 몰랐었어요. 우리가 이렇게 의존하고 있었다고요? 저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지금까지 한국이 미국에 의존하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실제로는 반대였던 거예요. 그날 밤 호텔방에서 저는 워싱턴으로 첫 보고서를 보냈습니다. 내용은 처음 계획과 완전히 달랐어요. 한국의 정보 수집 능력이 예상을 초월합니다. 전면적인 재평가가 필요합니다. 챕터 칠 전 세계가 보는 방향. 여섯째 날 아침 한국 외교부에서 긴급 브리핑이 있었습니다. 한국 정부가 방위비 인상을 공식적으로 거절한다는 성명을 발표한다는 거였어요. 이지우 차관보가 저를 별도로 불러 미리 알려준 거였습니다. 대령님, 오늘 오후 세 시에 공식 성명을 발표합니다. 미리 알려드리는 이유는 미국 정부가 준비할 시간을 드리기 위해서예요. 이지우 차관보가 저에게 성명서 초안을 보여줬습니다. 문구 하나하나가 신중하게 선택된 것 같았어요. 미국과의 동맹은 상호 이익에 기반해야 합니다. 일방적인 부담 증가는 동맹 정신에 맞지 않습니다. 한국은 동등한 파트너로서 상호 존중하는 관계를 원합니다. 저는 당황했어요. 이렇게 공개적으로 거부한다면 미국 정부가 어떻게 반응할지 뻔했거든요. 언론에서도 큰 이슈가 될 게 분명했습니다. 차관보님, 이건 너무 직접적인 거 아닌가요? 외교적으로 더 완곡하게 표현할 수도. 대령님, 진실을 숨길 필요는 없죠. 지난 일주일간 대령님께서 직접 확인하신 것처럼 우리도 상당한 기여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성명이 발표되자마자 국제 언론들이 대서특필했어요. 비비씨에서는 한국, 미국 방위비 요구 정면 거부라는 제목으로 보도했고, 씨엔엔에서는 한미동맹의 균열 조짐이라고 분석했습니다. 프랑스 르몽드지는 아시아의 새로운 목소리라는 사설까지 실었어요. 더 놀라운 건 다른 나라들의 반응이었어요. 일본 총리가 기자회견에서 예상치 못한 발언을 했거든요. 한국과의 전략적 정보 공유를 확대할 예정입니다. 동북아 안보에 한국의 역할이 핵심적입니다. 과거사 문제와 별개로 현실적 협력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독일과 프랑스에서도 지지 성명이 나왔어요. 독일 국방장관은 동맹은 강요가 아닌 합의에 기반해야 한다고 말했고, 프랑스 외무장관은 한국의 입장을 이해한다고 공개적으로 발언했습니다. 심지어 인도와 호주까지 한국과의 국방 협력 확대를 검토한다고 발표했어요. 저는 워싱턴에서 온 급한 연락을 받았어요. 윌슨 차관보가 직접 화상통화를 요청했습니다. 스펜서 대령, 상황이 심각해지고 있어. 유럽 동맹국들까지 한국 편을 들고 있다고. 도대체 거기서 뭘 본 거야? 저는 솔직하게 답변했습니다. 차관보님, 한국의 능력이 우리 예상을 훨씬 넘어섭니다.
특히 정보 수집과 분석 능력은. 정말 그렇다는 거야? 정말 상황이 급변하고 있었어요. 나토 사무총장이 공식 석상에서 이런 말을 했거든요. 한국의 정보가 유럽 안보에도 핵심적입니다. 러시아와 중국의 동향을 파악하는 데 한국의 기여가 상당합니다. 동맹은 상호 존중에 기반해야 합니다. 심지어 영국 정보부까지 한국과의 협력 확대를 공식 검토한다고 발표했어요. 타카하시 켄지 일본 방위성 국제국장도 입장을 바꿨습니다. 처음에는 미국과 같은 노선이었는데 한국의 실제 능력을 확인한 후 완전히 다른 태도를 보였어요. 그날 오후 한국 외교부에서 주최하는 동북아 정보공유회의 창설 발표가 있었어요. 일본, 호주, 인도, 심지어 독일까지 참여 의사를 밝혔습니다. 미국이 배제된 다자간 정보 공유 체계가 만들어지는 거였어요. 이지우 차관보가 저에게 의미심장하게 말했어요. 대령님, 세상이 바뀌고 있습니다. 정보의 시대에는 정보를 가진 나라가 주도권을 갖죠. 미국도 이 변화에 적응해야 할 때입니다. 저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한국이 단순히 미국에 저항하는 게 아니라 새로운 국제 질서를 만들어가고 있다는 걸 말이에요. 그리고 다른 나라들도 이 변화를 주목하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펜타곤에 긴급 보고를 했습니다. 전략 수정이 불가피합니다. 한국과의 관계를 근본적으로 재검토해야 합니다. 챕터 팔 진정한 동맹의 조건. 일주일째 되는 날 워싱턴에서 급한 연락이 왔어요. 윌슨 차관보가 직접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목소리에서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어요. 스펜서 대령, 방위비 인상 요구를 철회하기로 했어. 대신 새로운 협정을 체결하자고 하더군. 백악관에서 직접 지시가 내려왔다고. 정말 놀라운 변화였어요. 미국이 먼저 손을 내민 거였습니다. 일주일 전만 해도 상상할 수 없었던 일이었죠. 새로운 협정이요? 어떤 내용인가요? 상호정보전략 협력협정이야. 한국의 정보 능력을 공식적으로 인정하고 동등한 파트너십을 구축하자는 거지. 국무부랑 국방부가 합동으로 추진한다고 해. 저는 한국 측에 이 소식을 전했어요. 이지우 차관보가 만족스러운 표정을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예상했던 결과네요. 진실은 결국 드러나는 법이죠. 대령님 덕분에 과정이 수월했습니다. 협정 초안 작성 작업이 시작됐어요. 저도 직접 참여했습니다. 기존의 일방적 지원 구조에서 벗어나 정보력을 중심으로 한 상호 협력 체계로 바뀌는 내용이었어요. 한국이 동북아 지역의 정보 수집과 분석을 주도하고 미국이 글로벌 정보망과 연결하는 구조였습니다. 특히 한국의 사이버 정보 수집 능력과 위성 감시 시스템을 공식적으로 인정하고 미국의 군사기술과 상호 교환하는 조항이 포함됐습니다. 방위비 문제는 상호 기여도를 정확히 평가해서 공정하게 분담하기로 했어요. 협정 작성 과정에서 저는 많은 걸 배웠습니다. 한국 측 실무진들의 전문성이 정말 놀라웠어요.
국제법부터 군사전술까지 어느 분야에서도 뒤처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일부 영역에서는 미국보다 앞서 있다는 느낌까지 받았어요. 한 달 후 미국 대통령이 한국을 방문했어요. 국회 연설에서 한 말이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한국은 우리가 보호해야 할 나라가 아니라 우리가 배워야 할 파트너입니다. 지난 칠십 년간 한국이 이뤄낸 성취는 경제적 기적을 넘어 기술적, 군사적 혁신까지 포함합니다. 그리고 한국을 전략적 지휘국으로 공식 지정한다고 발표했어요. 동북아 지역에서 한국이 정보 수집과 분석을 주도하고 미국이 이를 지원하는 구조였습니다. 완전히 뒤바뀐 역할 분담이었죠. 저는 그 자리에서 깊은 감동을 받았어요. 한국에 와서 한 달 동안 제가 얼마나 많이 배웠는지 깨달았거든요. 단순히 군사적 능력만이 아니라 전략적 사고와 외교적 감각까지 정말 놀라운 수준이었습니다. 협정 서명식이 끝나고 이지우 차관보가 저에게 따뜻하게 말했어요. 대령님 덕분에 좋은 결과가 나왔네요. 처음부터 이해해 주셨다면 더 좋았을 텐데, 그래도 결국은 진실을 보셨잖아요. 저는 진심으로 대답했습니다. 차관보님, 제가 배운 게 더 많습니다. 동맹은 동등할 때 진짜가 되는 거네요. 일방적인 관계로는 오래 갈 수 없다는 걸 깨달았어요. 지금 생각해보니 한국에 온 목적은 달성했습니다. 다만 처음 계획과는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말이에요. 한국을 설득하러 왔는데 오히려 제가 설득당했죠. 하지만 이게 진짜 동맹이라는 걸 이제 알겠어요. 서로 존중하고 인정할 때만 진정한 파트너가 될 수 있다는 걸 말입니다. 미국으로 돌아가는 비행기 안에서 저는 새로운 보고서를 작성했습니다. 제목은 한국 새로운 전략적 파트너였어요.